보시는 것은 자동 변속기의 오일 펌프입니다. 변속기 외부에 있는 오링입니다. 변속기에 조립할 경우에는 반드시 신품으로 교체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펌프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다섯 개의 볼트를 풀러냅니다. 이와 같이 볼트를 모두 풀러내고 나면 오일 펌프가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오일 회로를 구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내접 기어식 안로터와 바깥 로터의 기어 펌프가 있습니다. 토크 컨버터의 축으로부터 연결된 안쪽 기어가 회전함으로써 바깥쪽 기어가 따라 도는데, 이때에 치차 기어 사이의 체적 변화로 인해서 오일을 흡입 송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일 펌프를 분리할 경우에는 원래 맞물려서 돌아가던 그 기어의 치차를 맞추기 위해서 이와 같이 체크를 해두고 분리를 했다가 조립할 경우에 이것을 맞춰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틸 체크 볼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자석봉으로서 분리를 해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은 오일 펌프의 부싱입니다. 간혹 실차에서 보게 되면 열로 인해서 이완되어 가지고 같이 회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신품으로 반드시 교체를 하면서 정확하게 고정시켜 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펌프 샤프트에서는 이와 같이 링이 있는데 링 또한 반드시 조립할 경우에는 신품으로 교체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일 펌프의 안쪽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D링이 있는데 이 D링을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냅 링을 분리해 보면 펌프 안쪽에 설치되어 있는 D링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돌출 부위가 두 군데와 한 군데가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립할 경우에는 반드시 이 부분을 맞춰서 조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품을 교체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깨끗한 자동 변속기 오일에 담궈서 마크를 맞춰서 삽입을 하고 스냅 링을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 다음엔 오일펌프 하우징에 바깥 기어를 삽입합니다. 부드럽게 회전하는지를 보고 이번에는 오일펌프의 안쪽 기어를 삽입합니다. 이때 표시해두었던 부분을 정확하게 맞춰서 다른 치차끼리 맞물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점검사항이 있다면 사이드 간극과 팁 간극 그리고 버디 간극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 스틸 체크 볼을 다시 삽입해주고 오일 펌프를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볼트를 고정할 경우에는 균일한 압력으로 조여주되 반드시 마지막에는 토크 렌치를 이용해서 규정 토크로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일 펌프의 분해 조립을 살펴보았습니다.